여야 의정에 야 그거 민주당만 들어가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은 그냥 보건복지부 해임하라, 대통령 사과하라 하고 있는데 실질적인 대책을 못 내잖아요.
그러면 해결돼요? 아, 진짜 그러면 해결되냐고.
<laughs> 맞습니다.
사과하고 다 그만두면 해결되는지 난 그게 제일 궁금해요.
<laughs>
아니잖아요. 그러면 전문 분야에 있었던 그리고 정치인으로 이제 입성한 이주영 의원의 얘기를 들으면 되잖아요. 그냥 개혁신당이 싫대.
아, 음,
예를 들면 그건 안 되죠.
필수의료를 직접 현장에서 경험한 분인데, 예.
그럼요. 그 현장의 경험자이면서 정치인 그리고 입법기관인 그분의 말씀을 안 듣는 이유가 뭘까?
음. 의대 정원이십니다. 안 그래도 저번에 개혁신당에 이주영 의원 나오셔서 저에게 너무너무 좋은 얘기 너무 잘해주시고 그래서 저희 조회수도 많이 올려주셨는데 의대 정원 여야 의정 협의체 만들겠다고 했는데 잠깐만요.
네. 아우, 시원시원하게 말씀하셨겠지. 예.
죄송합니다만 그 야에 개혁신당이 들어가나요?
제가 저한테만 연락이 안 오나 싶었는데, 그래서 천하람 원내대표에게도 확인해봤는데 당연히 안 왔죠 이러더라고요.
들어가야 될 텐데. 예, 예.
<laughs> 연락이 안 오는 걸 당연히 안 왔죠. 오늘 최고위회의 하고 왔는데 당연히 안 왔죠.
당연히 안 하죠.
너무 슬퍼요.
이주영 의원이 사실 이번에 의료개혁의 핵심이잖아요. 그러니까 필수 의료하고 지역 의료를 딱 경험한 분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죠.
소아응급실.
응급실에 있었던 분이세요.
소아응급실. 그것도 지방에서.
소아응급실에. 그러니 이주영 의원이 안 들어가면 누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도대체.
여야 의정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구성되는 겁니까?
네.
저 신문에 보도는 봤는데 언론에서 정확하게 좀 뭐 구체적인 안이 나와 있어요? 어떻게?
그러니까 저희가 전혀 모르는 겁니다.
아, 현재 모르시고.
네.
지금 뭐
지금 의대에 관련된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전혀 뭐 알 수가 없어요. 원래는 그 안에 그 협의체가 아니라 청문회? 청문회 비슷한 뭐 하는 게 있었어요. 그때는 우리 의원님이 들어가셨어요. 그랬는데 여튼 지금은 전혀 소통이 없죠. 그러니까 제가 물어봤을 때는 그 여당과 제1야당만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그렇다면은 여야 의정 이제 야는 이제 제 안타깝지만 제1야당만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네 당도
1야당만. 네. 아니면 10석 이상이니까 조국 혁신당을 또 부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여튼 저희랑 협의를 하지 않아서 저희가 그러한 정보를 알지 못한다는 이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절차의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그러면 실체의 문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체 문제에 대해서 과연 이 협의체가 출범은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요? 지금 약간 삐그덕거려요. 의대는 안 가겠다 이러고 있고요. 지금 다 될 것처럼 보이는데 한동훈 대표는 2025년도 그 논의 포함시키죠. 뭐 이제 우리 다 오픈입니다 이래버리고요. 그러니 용산에서 아니 2025년도 얘기를 꺼내자면 어쩌자는 거야 라는 얘기고요. 지금 삐그덕 야당은 사실 제1야당은 입장이 민망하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제가 녹화다 보니까 결론은 나겠으나 지금 이 여야 의정 협의체가 출범은 가능할지조차 의문입니다.
아마 의사단체가 없이 시작할 수 있다면 가능하겠으나 지금 우리 의사단체와 함께 협의해보자는 그런 시작점이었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본인들이 뒤로 물러섬이 전혀 없이 이렇게 밀어붙이기식이 되면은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밀어붙이는 게 누가 밀어붙인다?
지금 둘 다 마찬가지죠.
의사답지 아,
그러니까 의사들 입장에서는 본인들의 의사를 밝혔고, 근데 정부에서는 왜 25년부터 해? 말 안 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한동훈 대표는 지금 뭐 25년도까지 얘기해보자 라고 하지만 의사들도 좀 영리하시잖아요. 지금 한동훈 대표의 말이 힘이 없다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의사들이 지금 가장, 뭐 이주영 의원도 말씀하셨겠지만 의사들이 화난 지점은 올해부터가 아니에요. 4년 전에 문재인 대통령하고도 약속을 했었고 모두 접고 다시 들어왔었어요. 근데 그때 약속한 게 전혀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신뢰도가 바닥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해왔던 거 어땠냐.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런, 그게 진짜든 가짜든 오해하고 계신 지점은 수능 원서 접수하는 전날 협의체 만들자라고 한 것은 또 어떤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는 거냐.
의도적이라고 보시나요?
예, 아마 이제 만평이나 이런 거 보시면 또 의사를 악마화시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의사들 입장에서는 나갈 이유가 있겠느냐고 생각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뭐 명예, 그러니까 명예라는 것도 사실 있잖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숨을 맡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본인들의 직업의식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으나 직업의식이 있을 거라고 저희가 믿었을 때 그 직업 자체를 거의 바닥으로 명예를 뚝 떨어뜨려 놨기 때문에 굳이 욕먹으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겠느냐가 지금 문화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사적인 질문이긴 한데 지금 댁에 계신 부군께서도 의사시잖아요.
네, 네.
<laughs> 그렇죠?
아니 근데 이번 문제는 그 개인 병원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예. 아, 오케이.
예, 그러니까 빅5 내에 있는 그리고 응급실에 대한 문제이거든요.
그래도 혹시 부군님의 의견은 혹시 어떠신지 뉴스를 같이 볼 때.
아무래도 의사 입장이겠죠. 예, <laughs> 아무래도 의사 입장이긴 한데 <laughs> 아니 이게 개인적인 걸로 접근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은 저희는 정말 처음부터 의사의 입장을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laughs> 대화를 이렇게 막 추측으로 말씀하신 데는 <laughs> 오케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봤을 때 이 의료 시스템이 무너졌을 때를 상상해 보면 정말 너무 이 뭐랄까요, 암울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외국에서도 우리나라에 시술바로도 오고 우리나라에 가장 부러워하는 게 바로 의료 시스템이에요. 전 세계에서. 근데 이 시스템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는 것이 보였기 때문에 저희 개혁신당은 이게 옳은 길이니까 욕을 먹고 표가 좀 떨어지더라도 이 목소리는 내야겠다 싶어서 또 이주영 의원이 아주 세게 얘기하고 있고 저희도 박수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참 어려운 게 지금은 이제 추석 전후 때 응급실이 붕괴할 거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지만 의사들은 내년 3월이 진짜 붕괴다.
네.
그 뭐 전공의가 안 나오고 군의관도 안 나오고 그러면 전부 다 진짜 문제가 되고 교육 현장이 붕괴할 거고 이 많은 숫자를 동시에 그 교육시킬 수 없는데 그냥 갖다 집어넣기 때문에 붕괴할 거고 결국 시간이 가면 중환자실도 붕괴할 거고 일반 병실 붕괴할 거다. 뭐 이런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얘기가 지금 의료계는 2026학년도를 논의할 수 있다는 걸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2025년도 백지 상태로 돌려입으면 간다. 그 얘기는 굉장히 그 아까 명예를 중시하는 분들이 자존심도 상하고 그 전에 이제 약속해왔던 이전 정부부터 쭉 해왔던 게 다 그 안 지켜졌고 또 보건복지부 차관에 대한 또 분노도 있고 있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 또 의사들 방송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것도 보니까 요즘 나와서 하는 거 보니까 20만 대 5천만 프레임으로 수험생들이 중요하냐, 20만 수험생들이 입시 혼란이 오는 건 알겠지만 그보다 이 의료계가 완전 붕괴해갖고 사람이 죽어나가는 것보다야 덜 중요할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정말 그게 덜 중요한 거냐. 지금 이미 어쨌든 누구 책임이든지 간에 수시 접수가 이미 시작됐고 이런 상태에서 이거를 셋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여야 의장이 의료계가 들어오려면 논의하는데 논의한 결과는 셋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정부 원하는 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금년에. 그러면 의료계 그 대표가 들어와서 감당할 수 있겠어요? 두 번째, 이걸 백지화시켰다. 그 윤 대통령하고 이 정부가 대통령직 그만두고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감당할 수 있겠어요? 입시를 이렇게. 그럼 중간쯤에 어제 타협했다.
그렇죠.
내년에 한 500명쯤 하자.
예.
이것도 감당 가능하겠어요? 제가 보기엔 이 현 정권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밖이라고 봐요. 그러면 이제 그대로 가는 거지. 제가 보기에는 2,000명은 절대 양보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그 정부와 그러다 이제 한 1,500명 조금 안 되게 지금 정해진 거 아닙니까? 예, 그런 것도 이게 왜 절대라고 얘기하냐. 그리고 지금 이제 확정된 2025학년부터 이건 백지화하지 않으면 우리 안 들어간다라고 하는 게 정말 그 절대적인 건지, 그거는 저 잘 모르겠어요.
제 대표님께 궁금한 게 그래서 한동훈 대표는 그럼 어떡할 것이냐. 그래도 일단은 모여서 얘기해보자. 2025년도 포함시키자라는 이제 안을 냈는데 요런 한 대표의 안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아니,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과연 중재 역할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시는지 아니면은 중간에 파토를 낸 꼴이 되는 건지 그거에 대한 의견이 궁금해요. 예.
근데 그 한동훈 대표는 본인이 이제 응급실 상황도 심각하니까 중재안을 냈다고 생각할 거지만 대통령실 입장에서 보면 자기들이 협상의 카드를 쓰는 레버리지가 다 무너졌다고 생각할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여야 정치권이 2026년도부터는 새로 논의할 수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전공의들은 거기에 그 응원에 힘입어서 더 강경하게 나갈 거고, 그러니까 2020, 아이고 좀만 더 밀어붙이면 된다 이렇게 될 테니까 정부는 수시 접수가 되고 그렇게 가다 보면 그래도 뭔가 대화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그게 좀 헝클어졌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대통령과 대표의 관계가, 한동훈 대표의 관계가 좋았다면 이게 중재 역할로 해석될 수가 있지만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이 이슈는 그 분열을 가속화시키는 뭐 그런 불쏘시개가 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죠.
그렇겠네요. 헝클어졌다. 스텝이 꼬였다. 자꾸 멀어지는 기분이에요. 식사도 그렇고.
<laughs>
예, 뭔가 자꾸만 멀어진다.
그것도 뭐 며칠 전에, 그러니까 지난 주말, 그러니까 때죠.
예.
뭐 일부 최고위원들만 따로 불러서 밥을 먹었다고 그러는데, 아, 그건 뭐 일부 최고위원들이 어떻게 가게 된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이 직접 초대를 했던 아니면 또 거기 뭐 있었던 윤상현 의원이 권했든지 간에 당대표가 있는데 당대표하고 최고위원들 관계가 좋지 않을 수는 있어요.
예. 예.
예. 또 당대표에 대한 불만도 있을 수 있고 최고위원들 제대로 뭐 충분히 이제 뭐 논의도 안 하고 그럴 수 있지만 그래도 그런 제안이 올 때, 아, 이건 저희는 당대표랑 할 때 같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렇게 하는 게 좋다. 왜 저희가 따로 하면 지금 안 그래도 이게 지금 조금 바깥에서 보는 시선이 그런데 이걸 증폭시킬 수 있다. 저는 그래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정치력이 부족한 거죠, 서로.
난 이해가 안 가요.
예.
만약에 대표님이라면요. 뭐 용산에서 불렀어요. 근데 대표님 외에 별도의 최고위원들만 가서 식사를 했어요. 그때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그걸 알게 됐을 때. 뭐? 최고들 밥 먹고 왔다고? <laughs> 만약 그렇게 그 소식을 뒤늦게 하셨으면.
사표를 꺼내야 되나 이런 생각, 예, 더 이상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저 같으면 위로를 해주고 싶습니다.
<laughs> 진짜.
한동훈 대표를 제가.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잘하고 못하고를 다 떠나서 그거는 당대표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정치를 좀 감정적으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게 금투세도 아까 뭐 저희가 공정성 얘기를 드리면서 부자세라는 어떤 프레임을 자꾸 씌우지 말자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 의료대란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예.
뭐 누구 편 누구 편 누구의 입장 이런 거를 좀 떠나서 우리의 여튼 정말 미래에 내가 돈 주고 갈 만한 정말 이제 병원이 있을까, 내가 응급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될까라는 것이 필요하고, 의사분들도 안타까운 건 차관도 이제 막말을 하던데 이제 의사분들도 정치인이 아니다 보니까 그 이제 워딩들이 이제 국민들을 좀 자극시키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세요.
그러다 보면 이게 감정 싸움이 돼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감정 싸움을 하는 동안 우리나라 시스템이 뭉개질 수 있다, 그러니까 망가질 수 있다라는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그래서 우리 정치인들이 해야 될 일이 그 중재하는 게 그죠? 그리고 토론에서 뭔가 답을, 문제 해결을 하는 게 그게 우리의 역할인데 더 싸움을 부채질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그 부분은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안 그래도 허 대표님은 윤 대통령을 의료 붕괴시킨 대통령이라고도 좀 비판하신 적도 있고, 예.
저는 그렇게 역사에 기록될 거라고 봅니다. 예.
아, 붕괴가 될 것이다. 개혁신당은 의대정원 2,000명 등 정부 의료개혁에 대해서 초기부터 우려의 목소리를 냈었잖아요.
네.
그렇다면은 지금 이주영 의원도 이주영 의원 보유당이시잖아요. <laughs> 보유당이신 이상 뭔가 개혁신당이 여기서 정말 키맨 역할을 한다면은 개혁신당의 지지율이 얼마 전에도 5% 6%까지 나온 것까지 있는데 확 올라갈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정말 이게 그 개혁신당 중재안 나올 수 없습니까?
예.
우선은 법안을 이주영 의원이 냈긴 냈죠. 예, 냈어요.
어떤.
그 응급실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워낙에 이제 큰 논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응급실 위주로 해서 기본적인 수가든 뭔가에 대한 얘기들은 법안을 냈고요.
그 시스템을 알아야 법안 내는데.
예, 그죠.
맞아. 예.
시스템이 그래서 비례대표가 그런 역할을 하라고 뽑아놨는데 줄 서고 정치하라고 그런 게 아닌데 저희 이주영 의원은 그렇게 법안을 냈기 때문에 그 법안을 한번 좀 읽어봐라 라고 저는 좀 그
예. 그러네요. 예.
근데 조심스럽긴 할 것 같아요.
입법기관에게 얘기하고 싶어요. 예.
이주영 의원이 아무리 이제 정치인 됐다고는 하지만 의사고 그 공동체 안에 오랫동안 있었고, 그러니까 뭐 진짜 그 중재안이라고 할 만한 걸 내기에는 아무래도
조금 더 그 이익 집단을 대변할 것이다.
아, 그렇죠. 지금은 그렇죠.
거기도 이제 좀 신경 쓰이겠죠.
예, 그렇죠.
거기서 어떻게 평가할까 이런 게 있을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 법안으로 이 문제가 일어나지 않기 위한 것들에 대한 법안들 응급 쪽을 한 거고, 그러니까 중재를 할 수 있도록 가운데 좀 앉혀달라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여야 의정에 야 그거 민주당만 들어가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은 그냥 보건복지부 해임하라, 대통령 사과하라 하고 있는데 실질적인 대책을 못 내잖아요.
그럼 해결돼요? 아, 진짜 그러면 해결되냐고.
<laughs> 맞습니다.
사과하고 다 그만두면 해결되는지 난 그게 제일 궁금해요.
<laughs>
아니잖아요. 그러면 전문 분야에 있었던 그리고 정치인으로 이제 입성한 이주영 의원의 얘기를 들으면 되잖아요. 그냥 개혁신당이 싫대. 예를 들면 그건 안 되죠.
필수의료를 직접 현장에서 경험한 분인데, 예.
그럼요. 그 현장의 경험자이면서 정치인 그리고 입법기관인 그분의 말씀을 안 듣는 이유가 뭘까? 저희 사실 이건 여담입니다만 저희가 여튼 자기 그, 네, 방도 그 옆자리를 못 오게 하고 있거든요. 네? 저희 이제, 예, 아니, 뭐, 이건 나중에 얘기하죠.
아, 이게 대표님이 서러움이 많고 소수야당 대표로 서러움이 많으시구나 오늘.
길어지네. 서러움이 많고요. 나중에 제가 풀 게 많습니다. 오늘 너무 내용이 많아서 이렇게 가는데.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대통령실 그 정책실장께서, 성태훈 정책실장께서 이 정부가 지금 추진하는 4+1에 대해서 한번 이제 발표를 했어요.
아, 그 4대 개혁 플러스 1?
4대 개혁이라는 게 이제 원래 3대 개혁 있잖아요.
아, 네.
연금, 노동, 교육에 이제 의료가 들어갔고 플러스 저출생 이렇게 된 건데, 그 얘기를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그 개혁은 대한민국의 생존과 미래를 위한 도전이다.
의료 플러스 1. 예.
맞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 유불리를 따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말씀 하시더라고.
그리고 모든 개혁에는 저항이 따른다. 종합해보면
예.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낮은 것은 개혁을 하기 때문이다.
개혁 때문이에요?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반대로 봅니다.
예.
대통령이 이 개혁 이전에 정책 태도나 국정 기조나 때문에 지지율이 낮고 그 결과 총선에서 대참패를 했고 그래서 개혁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 적고
그러니까
동력이 없다.
선후관계가 틀린 거죠. 정말로 대통령이 인기 없는 정책을 감수하고 이념적인 게 아니고 정권 초기부터 저는 딴 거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이 개혁, 이거에 일로 매진하겠습니다. 제가 역사에 욕을 먹더라도 제가 이건 꼭 그랬으면 이렇게 지지율 안 떨어질 거고 총선도 안 떨어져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의석이 부족해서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힘을 몰아주십시오. 여기로만 지난 그 2년 동안 몰아갔다면 국회에 가반하지 않았겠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 말씀 모든 게 개혁신당 그 어려운 걸 하고 있다.
개혁신당이.
예. 그래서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하면 저희가 만약 혹시 탈당하신 받을 의향이 있다.
네? 잠깐만요.
<laughs> 그럼요.
정말로요? 진심이세요? <laughs>
지금 개혁이라는 화두를 던지셨거든요. 그리고 지금 말씀했던 워딩들이 다 맞는 말씀이고 저희가 그렇게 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개혁의 방향성에는 개혁신당도 상당히 동의하는 부분이 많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러면 그 방향성이라기보다는
네. 네.
말.
예.
왜냐면 그 말뿐이지 그러한 방향성으로 움직이는 건 전혀 저는 못 보고 있어요. 지금 실행하지 못하고 계시다라고 하잖아요. 말뿐인 개혁은 누구나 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행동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행동으로 하고 있는 이주영을 테이블 위에 앉혀라.
그래서 일단 의료개혁만 놓고 보면 그 이제 그 네 가지 개혁의 전략적 목표를 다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노동개혁은 뭐를 목표로 하고 교육개혁은 뭐를 목표로 하고 연금개혁은 뭐를 목표로 한다. 그래서 연금개혁안은 그 목표에 따라서 정부안이 나왔어요, 이번에. 그 의료개혁도 얘기만 들어보면 다 필요한 얘기를 했어요. 필수 지역 의료를 개혁하고 그래서 응급실 상태를 구조적으로 개선해야 되고 뭐 수가도 재조정해야 되고 뭐 이런 얘기들을 다 하긴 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 그 목표 문제가 아니라 이 목표를 달성하는 수단과 방식이 너무 거칠어갖고 지금 이걸 뭐 동의를 못 끌어내고 있어서 여기서부터 충돌이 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상황이 과연 타결될 수 있는 건지. 그러니까 제가 이건 약간 다른 얘기인데 윤 대통령이 역사적 평가를 받으려면 두 가지 해야 되거든요.
네.
업적을 남겨야 되고 정권 재창출해야 돼요. 정권 재창출을 못하면 그러니까 해놓은 것도 떨어지거든요.
그렇겠네요. 사실 도루묵 될 테니까.
그러니까 예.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을 보면 정책 위상 비슷한데 역사적 평가가 극명하게 갈려요. 차이점은 뭐냐? 정권 창출에 실패했냐 성공했냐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김영삼 대통령도 정권 창출에 성공했으면 이토록 격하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김대중 대통령이 그나마 평가받는 건 정권 창출에 성공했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정권 창출에 성공했다면 이처럼 격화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윤 대통령이 업적을 남기는 문제는 국회 의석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건 또 지지율이 높아야 되잖아요. 이 노력을 안 했다고요. 안 하고 지지율도 낮고 의석도 없으니까 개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미 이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야당하고 뭐 빅딜을 하기 전에는 나올 수가 없고 의회의 도움, 국회의 도움이 없이 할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외교, 안보, 경제 분야가 있어요. 여기서 지금 대통령이 그래도 평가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외교, 안보, 경제도 정권 재창출에 실패하면 다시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윤 대통령은 이런 거에 대한 국정이라든가, 그러니까 제가 늘 윤 대통령 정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은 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착각을 계속한 거예요. 지지율과 총선 승리 중요한 거예요. 뭐 폼나게 안 한 지지율 연연하지 않는다. 전광판 안 쳐다본다. 정치 유불리 안 따진다.
역사가 나를 평가할 것이야.
역사평가. 이분들은 그렇게 말하는 건 뭐냐. 현대 정치에서, 현대 민주정치에서 대통령의 통치는요, 지지율과 의석으로 결정되는 거예요. 그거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줘. 우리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폼 잡는 얘기 하는 거예요. 정치 유불리 어떻게 안 따져. 그러니까 그 얘기는 좀 길어졌는데 하여튼 지금
이너 뷰티가 제일 중요하다와 같네요. <laughs> 그렇죠? 내면의 아름다움이 제일 중요해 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네요.